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본인 상담이신가요?
예.
아, 그러면 현재 나이는 어떻게 되시고 키와 몸무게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육십일고요.
예.
몸무게는 오십구 킬로그램, 키는 정확히 한 오십오로 나갈 것 같아요.
네. 백오십오 센티미터 정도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원장님과 한번 그 궁금증 나, 어, 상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가 불편하십니까?
아, 저는 요 대상포진을 구월 구일에, 구일 밤에 났어요.
예.
근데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 처음이라서 추석 센 후로 한, 한 이 주 있다가 방치해놨다니 한 이 주 후로 이제 그렇게 병원을 다니기 시작했는데 지금 피부과를 세 번을 갔다 왔어도 이제 그 상처는 다 아물고 통증도 없어요.
네. 네.
근데 왜 이불을 덮으면 땀이 펄펄 나고 또 걷으면 춥고 그런 게가 그렇고 많고요. 힘이 없어요.
예. 네.
좀 생각해보면 가슴이 좀 뜨거운 것이가 느낌이 난가, 그래서 그렇게 열이 난 것인지 어쩐지.
예. 지금 그 피부과 가시면은 이제 연고나 약 같은 걸 주셨죠?
예, 그거 다 바르고, 다 쓰고 안 발라도 했어. 안 바르고 있거든요.
예. 근데도 아직 좀 남아 계신 거죠?
예.
예. 이제 대상포진이 요즘에 어, 사십, 오십 대 이상에서 발병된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제 옆구리 쪽에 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 골반이나 다리 쪽에 나타난 경우도 있고요. 간혹은 얼굴과 귀 앞쪽, 귀 주변으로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것은 면역력의 약화로 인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육십일 세 되시기 때문에 어머니 같은 경우는 몸에서, 그러니까 대상포진이란 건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 외부에서 우리 몸으로 어떤 바이러스가 침범할 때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면은 대상포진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상포진이 오시는 분들은요, 대부분요, 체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면역력이 약화되면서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땀을 많이 흘리시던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피곤한 상태로 과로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든지, 예, 그래서 지금 어머님도 이제 과로하셨다고 했는데 몸이 피곤한 분들, 피곤한 상태로 오래 지속하신 분들, 과로를 상,
예, 제가 과로는 많이 했어요. 지속적인 과로를 했다고 봐야죠.
그렇죠. 지속적인 과로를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면역력이 떨어질 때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침범되면은 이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오십, 육십 대 이상에서 대상포진이 나타났을 때 이제 양방치료를 해서 급성기에는 가라앉을 수가 있는데, 잠깐 급성기에는 가라앉았는데 후유증이 좀 남는 경우가 있어요.
깨끗하게 나아서 없어지고 회복이 되고 통증이 없어야 되는데, 수포가 없어진 다음에도 계속 아프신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포가 없어진 다음에 자국이 남아서 오랫동안 지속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육십 대 이상 분들은 대상포진 급성기에는 양방치료를 하더라도 급성기가 지난 후에는요, 면역력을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
제가 잠도 안 오고 저녁에 막.
예.
잠이 그, 그 대상포진 앓으면서는 잠이 안 와요.
대상포진 오시는 분들 보면은요, 이제 신경이 예민해지셔가지고 잠을 못 주무신 분들 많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심신이 더 힘들죠. 그러면 대상포진이 더 빨리 낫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일단 면역력을 이제 강화를 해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면역력을 올린다, 강화한다 그러면은 이제 홍삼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보양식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무조건 보양하는 걸로 <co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면역력을 한방에서 올린다고 하는 것은 무조건 이렇게, 어, 올리는 것을 얘기한 것은 아니고요. 면역력이 항진되어 있는 분들은 조절을 해줘야 돼요. 중간으로요. 그 다음에 면역력이 저하되어 있는 분들은 올려줘야 되고요. 그것을 이제 맥을 보고 증상을 보고 체질을 봐서 이제 판단을 해서 정확하게 치료가 들어가야지 대상포진이 빨리 낫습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조정하는 게 중요한데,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일단 잠을 주무셔야 되거든요. 잠을 충분히 자야지 우리 몸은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잠을 반드시 자줘야지 부신피질 호르몬이 잘 나와서요. 그래서 우리 몸의 염증이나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 밤 열 시에서 두 시 사이에 잠을 안 주무시고 잠을 깊이 못 잔다 이러면은 회복이 더뎌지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 같은 경우는 가까운 한방치료를 할 수 있는 한방의료기관에 가셔가지고요. 일단 잠을 잘 수가 있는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뭐 침 같은 것도 맞아도 돼요.
침을 맞으시면 이제 도움이 되는데, 제가 오늘 앞부분에, 방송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머님같이 몸이 약하신 분들, 예, 면역력이 떨어진 분들은 이제 수화 조절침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허약해져서. 예, 면역력이 떨어져서. 예.
예, 면역력을 중간 상태로 조절해주는 침인데, 수화 조절침이라는 침법으로 침을 맞고, 그 다음에 오늘 앞부분에 제가 말씀드린 예, 수화 조절, 그 다음에 뇌신경 안정침이라고 머리에 아홉 군데의 자리에 바둑판 모양으로 침을 이렇게 맞아, 뇌신경 안정침, 예, 이렇게 맞으면은 잠이 좀 옵니다.
소화 조절이요. 예, 뇌신경. 예.
그날부터요. 침이요. 침이 그 한방 치료 중에서 제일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나고 제일 빨리 효과가 나오는 게 침 치료입니다.
예.
그래서 침은 뇌신경 안정침을 한 번만 맞아도 그날 저녁부터 잠을 좀 잡니다. 아무리 잘 못 주무신 분도요. 왜냐하면 침은 뇌에 직접적으로 자극을 해서 혈관을 이완시키고 신경을 안정시키기 때문에 단 한 번만 맞더라도 그날 밤에 아무리 못 주무시는 분도 어제보다 한, 한두 시간은 더 잤다.
간만에 잠을 좀 잤다. 이런 경우가 바로 그날 즉시 나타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일단 잠을 자야 됩니다. 잠을 자면서
예, 잠이 안 와가지고 눈가도 안 좋은 것 같고 막 그래요.
네, 네, 그래서
눈은 보면 아무렇지도 않은데도. 그러면 소화 조절이란 것은 또 뭐,
그거는 이제 그 한의원에 가시면요, 어머니 거의 한의 선생님이 치료를 이제 해주실 건데 이제 가셔서 한방 치료를 그러니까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알아서 해주셔요. 예.
일단 예,
이제 오늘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가까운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일단 정밀하게 좀 그 검사를 좀 받아보고 일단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치료가 이렇게 선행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전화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 여러분께서는 한방